안녕하세요, 포도월척입니다. 자, 오늘은 추석 명절날입니다. 이 차례를 지내고 지금 의암호, 강원도 의암호로 다시 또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가서 뭐 자리가 있을런지 모르지만은 그 있으면 이제 대를 좀 편성하고 대물붕어, 가을 대물붕어를 얼굴 좀 한번 보려고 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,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따가 의암호 도착해서 다시 뵙겠습니다. 네, 추석날 지금 의암호에 도착했습니다. 의암호에 도착해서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연밭을 작업을 하고 이제 연휴 끝나는 날까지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아, 들어가서 작업할 생각하니까 좀 깝깝하지만 그래도 그 며칠 할 거니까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의암호 어, 그 사이클 경기장 바로 위쪽 포인트입니다. 연밭 포인트. 여기도 나오면 대물들이 좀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
너 멀어. 이건 이건 떡이고.
자, 제가 요 상류 쪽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있어서요. 이 자대를 깔고 저 안에 들어가서 좀 작업을 하겠습니다. 어, 한 토요일이나 일요일까지 좀 해보려고요. 그래서 좀 자, 제 자리 좀 잘 깎아 놓고 붕어 손맛 좀 한번 보려고 그럽니다. 자, 자, 지금부터 들어가서 작업 좀 하겠습니다. 네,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이제 낚싯대를 한번 편성하겠습니다. 네, 여덟 대를 편성을 다 했습니다. 연 작업을 싹 다 하고, 한 일곱 대, 여섯 대나 일곱 대 필러 그러다가 욕심이 생기네. 옆에 또 빈자리가 있어갖고 늘려 늘려 여덟 대를 편성을 했고요. 밤낚시를 한번, 여기는 좀 늦은 밤에 좀 입질이 들어, 들어오는 곳입니다. 그래서 밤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휴, 오늘 낮에 이게 연밭 수초 제거하고 여덟 대 편성을 했습니다. 이 제일 긴 데가 삼십육 대고요. 짧은 데가 이십팔 대, 뭐 삼십이 대, 삼십사 대 그런 기준으로 해갖고 지금 연밭 위주로 이렇게 여덟 대를 편성을 했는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의암호, 강원도 춘천 의암호는 지금 만수 상태고요. 그리고 수심이, 저희가 던진 수심이 거의 한 일 미터, 일 미터 한 십, 십에서 이십 정도, 그 정도 나오고요. 지금 거의 앞에는 전부 다 수초예요. 수초를 이게 뚫지는 못해요. 깊, 깊어서 뚫지는 못하고 앞에만 아까 연 작업만 하고, 그리고 찌를 안착시키고 이제 밤낚시를 하는 중입니다. 오늘 기대를 한번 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물이 또 참, 뭐 차올르네요, 물이. 아, 물이 또 올라오기 시작하네. 지금 거의 열두 시가 다 됐습니다. 근데 여덟 치 붕어 한 수 했습니다. 자, 찌는 끝까지 올려주는데 제가 영상으로는 못 찍고 라이브 방송으로 음, 찍긴 찍었는데 다시 한번 계속해 보겠습니다. 의암호의 두 번째 저녁, 저녁입니다. 어저께는 제가 좀 늦게 한 열 시쯤부터 낚시를 했나, 예, 일행들이랑 밭, 여기 춘천 시내 나와서 놀다가 한 열 시쯤에 낚시를 해갖고 여덟 치 붕어 한 마리, 그리고 잠을 자는데 우리 일행이 뭐 떡 덩어리 한 마리랑 여덟 치 한 마리를 잡았는데 <laughs> 요 앞에 와서 둘 다 다 떨어뜨렸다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 좀 될 거, 오늘 좀 오늘도 좀 될 것 같아 갖고 다시 지금 도전하고 있는데 한번 밤낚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어저께는 여덟 대, 오늘은 일곱 대, 한 대가 줄이 지금 금방 끊어졌어요. 그래서 밤에 줄매기도 뭐하고 그래서 그냥 일곱 대로 그냥 오늘 할 겁니다. 조금 아까 찌올림을 한번 봤는데 아, 그것도 오다가 떨궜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꼭 영상을 안 찍으면 찌가 올라와서 아, 한 마리 걸었다가 바로 이 앞에서 떨궜습니다. 씨알은 그 얼굴은 봤는데 거의 그냥 월척급이에요, 월척급. 이제 뜰채를 잡고 이제 뜰라 그러는데 이게 톡 떨어져 버리네요. 아, 아쉬워서 뭐 또 잡겠지만은 지금은 현재 이제 아홉 시가 이제 돼가고 있습니다. 아홉 시 넘으면 입질이 들어오니까 한번 열심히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.
아휴, 지금 연타로 세 마리 잡았습니다. 한 삼십일, 삼십삼, 그리고 한 아홉, 여덟 치급 이렇게 토종붕어 세 마리 연타로 나왔는데 지금 이 영상으로는 잡아내질 못했어요. 지금 입질이 확실히 아홉 시 이후, 열 시 이후로 입질이 들어옵니다. 물론 초저녁에도 뭐 낱마리 수준으로 이렇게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많이 들어오는 입질은 거의 아홉 시 이후, 이후로 많이 들어오네요. 그리고 새벽 입질. 그래서 제가 새벽에는 잠을 자서 낚시를 잘 못하고 새벽 입질이 많이 들어온다 합니다. 여기는 의암호, 의암댐 중류권, 중하류권입니다.
뭐 좀 나와요?
누구요?
상어.
어, 네 마리 잡았어. 세 마리 잡았어.
진짜?
어.
언제?
지금 조금 아까.
당구 치고 와갖고?
아, 당구 치러 안 갔어요. 그리고 초저녁에 한 마리, 두, 한 마리 떨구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또 떨구고, 입질은 계속 받았어요.
라이브 하는 거야?
음. 당구장 가서 아직 안 왔어? 사람들?
누구랑 갔는데?
뭐 선명형님이랑, 그래서 성택, 저 성택이랑 현이 셋이 간 거 아니야? 현이 있어?
연밭으로 했네?
응?
연밭.
어.
사이즈는 얼마나인데?
한 삼십삼, 삼십일, 그 다음에 한 여덟 치. 그래.
우리 큰 거 잡았네? 월척했네?
어.
형만 이렇게 좋은 데 들어와도 되는 거야?
아유, 글쎄 말입니다. 저는 뭐 그냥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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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올라오는 거 봤지? 잡았습니다. 이거 놓치니까 뜰채로 떠야 돼. 뜰채로 떠. 뜰채로. 계속.
갑니다. 씨알이 잠깐만. 응? 에이, 아홉 치야? 아홉 치. 아홉 치 또 나오네, 아홉 치. 아홉 치.
음, 잘 또 있어?
응?
잘 또 있어, 없어?
어디? 자리 있지? 이거 뚫어야 돼. 뚫어야 된다고요.
작업해야 돼.
작업해야지. 씨알 어때, 형님?
삼십삼?
아, 토종 삼십삼?
어.
아이고, 좋네. 물소리가 여기까지 막 첨부덕 첨부덕 소리 나네.
들리냐?
예, 그러면 어, 축하드립니다. 삼십 한 삼 정도 되는 토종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삼십 한 삼, 삼 정도 되겠는데요. 아, 자, 아홉 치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게 다섯 마리째인가? 자, 아홉 치 붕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? <laughs> 예, 보이는지 모르겠네요. 붕어, 오늘은 진짜 붕어 곧잘 잘 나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하고, 아, 토종붕어 빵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
양도 좋고 아주 훌륭합니다. 오늘은 성공합니다. 성공. 허리급 환수했습니다. 허리급. 자, 허리급 환수했습니다. 허리급. 한 삼십? 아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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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한 삼십육, 삼십육, 삼십육 정도 나왔겠네. 삼십육 정도 나왔네. 이거 제가 꺼내갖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자대까지 좀 적어서 지금 집어넣고 나중에 사진을 찍겠습니다. 아이고, 허리급 하나 잡았습니다. 또 계속 붕어들이 연타성으로 나옵니다. 나와. 지금 금방 한수를 했는데 지금 영상을 찍었는데 또 내가 잘못해갖고 또 지웠네요. 아홉 시급짜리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나와갖고 오늘은 좀 붕어들이 곧잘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입질합니다. 또 이쪽, 이쪽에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우측에서 두 번째 거요. 우측에서 두 번째 것도 지금 꼬똑꼬똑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재밌는 낚시네요. 낚시가. 네, 오른쪽에서 두 번째 거 살짝 내려갔다 올라왔거든요. 지금 올릴 것 같은데.
의암호의 두 번째 아침을 맞이합니다. 어저께 붕어 조황은 너무 좋았습니다. 제 만족스럽고요. 한 초저녁, 한 초저녁부터 해갖고 한 아홉 시 이후로 한 여섯, 여섯 마리인가 일곱 마리 정도 허리급부터 해갖고 잡아서 너무 만족스럽게 낚시를 하고, 새벽 한 두 시 반 정도 그 정도 들어가서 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하루 더 할 거고요. 내일 일요일 날 철수합니다. 여기는 의암호 중하류권 연밭 포인트에서 낚시 중입니다. 이따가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날 세 번째 밤을 맞이하는 의암호입니다. 오늘은 유난히 물을 좀 많이 뺐습니다. 여기가 어저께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 수위를 낮췄습니다. 지금 의암댐에서. 그래도 뭐 밤낚시는 해야 되니까 밤낚시는 해보고, 어저께는 진짜 큰 수확을 좀 얻었어요. 붕어 손맛도 많이 보고, 뭐 댐에서는 이 정도면 뭐 대박이라고 할 정도로 붕어들은 많이 바, 저 손맛을 봤고요. 이렇게 오늘 마지막 날 한번 밤에 밤낚시 이제 채비 완전 정비를 다 했습니다. 지금부터 밤낚시 출발을 합니다.
그 제가 지금 수심은 거의 한 일 미터 정도 좀 나오고요. 그리고 채비는 제가 쓰는 채비는 다 동원, 저기 찌는 동원작 수제찌 쓰고 원주는 삼 호, 그리고 바늘은 한 십 호 정도, 그리고 먹이는 글루텐입니다. 딸기 글루텐. 그리고 이 댐에는요, 밑밥은 무조건 줘야 됩니다. 밑밥은 좀 보리랑 어분이랑 좀 깔아 놓고 난 다음에 제일 좋은 시간에 주는 좋은 시간이 한 네 시부터 다섯 시 그 사이에 밑밥을 좀 깔아 놓고 밤낚시를 하시면 아마 손맛은 좀 보실 것 같습니다. 요새. 자, 마지막 철수하는 날입니다. 삼 일째 잘 놀고 갑니다. 여기는 의암호, 의암댐에서 추석연휴 삼 일 낚시를 해봤는데요. 하루는 수초 작업에서 피곤해서 낚시를 잘 못하고 한 낱마리 조황 보이고, 두 번째 날은 일곱 여덟 수 계속 입질이 들어와서 또 즐거운 날, 너무너무 즐거운 날이 됐었고, 마지막 어저께 밤에는 물을 한 이십 센티미터를 빼서 그 밤늦게 물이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오르다가 비가 와서 그냥 들어와서 잤습니다. 그리고 또 너무 몸이 피곤하고, 이제 조황을 한번 확인하고요. 이제 대를 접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
어디다 쏘? 어, 어디다 쏘다가. 허리끝 삼십오, 뭐 여덟 치, 월척급, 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마리, 아홉, 아홉입니다.
저쪽에.
아, 자, 짐을 이제 다 끌어올렸습니다. 자, 삼 일 동안 잘 놀다 갑니다. 감사합니다.